오늘은 제주살이 첫 번째 시간으로 제주도 텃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주도 텃세, 물론 다른 지역들도 다 텃세가 있지만 제주도 텃세랄까요? 아니면 지금까지 뿌리 깊게 내려왔던 제주도 사람들의 어떤 삶의 스타일이라고 할까요? 좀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제주에서 태어났고 계속 자랐고, 그리고 그러니까 거의 제 인생의 절반은 제주에서 살았고 절반은 이제 서울에서 산 이제 그런 케이스이기 때문에 좀 다른 분들하고 좀 텃세에 대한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만은, 저의 지금 살았던 그런 걸 기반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도 제주도 텃세랄까요? 그런 거에 대한 어떻게 보면 적응이 잘 되는 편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디 가나 사람 사는 곳은 치열합니다. 치열하고 보이지 않게 치열한 거죠. 한 거고, 그리고 항상 지금까지 이 제주도는 항상 자본 또는 어떤 이념, 기타 여러 가지로 인해서 상당히 피해를 많이 본 지역이라 지역민들끼리 똘똘 뭉치지 않으면, 한마디로 요즘 같은 식으로 얘기하면 그냥 쫄망해서 사기당하는 이제 이런 한마디로 꼴을 많이 봤습니다. 제주도가 사람도 많이 죽었고 역사적으로 이제 그래서 제주도민들이 서로 이렇게 합리적인 생각을 안 하고 왜 저렇게 물건을 구입해도 비싼데도 제주도민 걸 사고, 또 서비스가 안 좋은데도 왜 저걸 선택하고 그러지? 이런 거에 대한 의문점도 생길 거고, 또 타지인에 대한 어떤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어느 무도회장에 갔는데 나만 외톨이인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 다른 사람들은 서로 뭐가 끈끈한 게 있더라. 이렇게 느끼는, 이런 게 아마 경험을 여기 이주하신 분들 경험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생각을 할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제주도 텃세가 이제 역사적으로나 뭐 기타 여러 가지로 자연스럽게 생겼던 거고, 그래서 특히 섬이라서 더 똘똘 뭉쳐야 됐던 거고, 그래서 다른 지역보다 좀 텃세가 세다 라고 느낄 수 있지만 사실은 제가 생각하기엔 자연스러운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제주도 텃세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될 게, 뭐든지 그렇잖아요. 지금까지 역사적으로도 보면 예를 들어서 제주도에 지금 많은 자본들이 들어오고 큰 세력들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거기에 이제 어떻게 보면 제주도민 중에 그래도 좀 힘이 있고 뭔가 자기가 뭐 자본도 있고 기타 한 사람하고 이렇게 붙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참 곤란해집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붙어버리면 결국은 제주도 그 일반 주민들은 상당한 피해를 봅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구조가. 왜 그러냐? 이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결탁을 할 때는 자기네 이익을 우선시해서 결탁을 하지, 제주도를 뭐 생각한다든지 제주도를 세계적인 뭘로 만들겠다든지 그런 마음 싹 밑에 깝니다. 그거는 뭐 안 봐도 비디오죠. 그래서 지금 막 제주도가 뭐 막 개발에 뭐에 뭐 난리 난 게 이런 거고, 그리고 항상 그렇잖아요. 자기네가 개발이 끝나고 어느 정도 투자가 끝나면 제재를 확 가합니다. 이것도 못해, 이젠 저것도 못해 해가지고. 그 제재를 어떻게 가하냐? 땅 평수로 말씀드리면 한 평 가진 사람이나 100만 평 가진 사람이나 똑같은 기준으로 쳐버립니다. 그 제재를. 그러니까 땅 한 평 가진 사람이 거기다 뭐를 조그만 걸 하나 하려고 해도 똑같은 법에 제재를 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고통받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거가 제주도 텃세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왜 들어가 있냐? 그 화살을 누구한테 돌려야 되냐면 이 제주 그 토착민의 그 어떻게 보면 돈과 권력이 있는 사람들하고 이 자본 세력, 응? 뭐 육지가 됐던 외국이 됐던 자본 세력이 이렇게 붙으면 이 사람을 욕해야 되는 게 맞아요. 당연히 이 사람들은 그런 의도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당연히 배척 대상이지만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되나?
마을의 사람들 이제 쉽게 얘기해서 괸당 문화라 해가지고 뭐 부주도 많이 하고, 그 다음 뭐 지역 발전을 위해서 뭐 돈 좀 뿌리고 뭐 이러면 이게 이쪽으로 화살을 가야 되는데 더 나쁜 놈이잖아, 이쪽이. 근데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가니까 육지 사람들에 대한 반감이 전체적으로 생기고 타지에 대한 생겨버린 거죠. 그래서 저는 제주에 반 살았고 육지에 반 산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를 잘 풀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잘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아, 이 사람이 나한테 왜 그러지? 이 사람들이 왜 저 사람들끼리 똘똘 뭉치지 하는 거는 이 사람들이 작업을 해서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차차 이제 제주도민들도 이제 그런 문화에 대해서 지금 좀 저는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주도도 이 예전에보다 훨씬 빈부의 차가 이제 심해졌고, 물가도 이런 사람들 때문에 너무나 많이 올랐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텃세가 생긴 거고, 그러니까 텃세는 예전부터도 이런 형식으로 돼 있었을 겁니다. 단 이제 우리 제주 그냥 도민들, 일반 도민들, 그러니까 권력에 기대지 않고 자본에 기대지 않고 이제 순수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제주 도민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구조를 사실 이제 알아가시고 있습니다. 제가 봐서. 그래서 이런 구조를 이제 차차차차 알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잘못된 사람들, 잘못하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을 욕하지, 그냥 텃세 부리듯이 무조건 뭐 육지 사람, 뭐 외지 사람, 뭐 다른 나라 사람, 뭐 이렇게 이게 점점 점점 어떻게 보면 좋은 쪽으로, 텃세가 꼭 나쁜 건 아닙니다. 자기들끼리 뭉쳐서 잘 사는 건 나쁜 건 아니죠. 아니지만 그 대상이 어떤 지역민들이 이제 다수의 피해를 보게 만드는, 어떻게 보면 나쁜 놈들이죠. 나쁜 놈들을 대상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와서 저도 이 제주도 텃세에 적응이 힘들다 라고 하는 그게 바로 그런 부분인데, 여기 와서 제주도 텃세가 힘든 이유가 하나가, 사람들을 만나서 누가 뭘 잘못했네, 누가 잘했네, 시시비비를 정확하게 가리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추측, 아, 저 사람들이 저랬을 거야, 저 사람들이 뭐해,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어떤 많은 이제 사람들 의논하고, 제주도에 이제 우리 지역 사람들이 서로 이렇게 가보자 저렇게 가보자 많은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시간을 못 갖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주도민들이 이제 바쁜 와중에 너무 바빠서 솔직히 소위 말하는 자본들이 헤쳐먹는 걸 못 보는 거죠. 뭐 여기만 그렇겠습니까? 이 제주도민들은 엄청 뺑뺑이 돌리듯이 육지 어느 뭐 부산, 대구, 뭐 서울, 전라도 다 마찬가지겠죠. 자, 그래서 이런 텃세에 대한 것도 저는 차차 좀 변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